해볼게. 자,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짠. 갑니다. 슉! 어디 있게? 어?
아직게.
여기 있는데? <laughs> 없어졌어? <laughs> 자, 수리수리 마술이 나타나라. 얍! 아, 여기 있네. 정선이가 없애봐봐.
어이.
음.
아이, 아직게.
여기 있는데? <laughs> 아빠 다시 없애볼까? 음. 자, 여기 있네, 아저씨. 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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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수리. 호잇!
네.
어디 있게? <laughs> 아빠 다시 나타나게 해볼게. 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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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수리, 나타나라, 얍! 정선이가 한번 해봐봐. 없어뜨려봐봐.
어디 있게.
여기.
이렇게 해줘. 다음에 아저씨 이렇게 나오게 해도 돼.
여기 나오게 해달라고? <laughs>